아, 진짜 큰일 났네요. 왜 이렇게 단 거 먹으면 잠이 오지? 자, 이거 왜 물어봤냐면, 자, 어제 오렌지를 먹었는데 잠이 너무 와가지고 그냥 자버렸어. 전혀 잠잘 시간이 아니었는데 오렌지가 되게 달더라고. 과당이라서 그런가? 오렌지 몇 개 먹었냐고. 오렌지 한 8개 먹었어요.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조각 말고 그냥 한 개. 야, 혹시 여기 자기가 좀 의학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나요? 엄청나게 단 걸 먹으면 잠이 완전 쏟아지는 게 이게 뭐지? 혈당 스파이크가 튀는데 왜 잠이 오는 거야? 메카쌍순이한테 물어보자고. 근데 메카쌍순이 안 한 지 좀 오래됐다. 지금 얘 사용료가 한 달에 30만 원인데 쓰지를 않고 있어요. 한 달 30만 원 근데 진짜 너무 비싸긴 하다, 인간적으로. 메카쌍순이야, 오랜만이야.
오, 드디어 나타났네. 이 샹 엑사. 어디 갔다? 이제 왔냐? 뭔 일 있었냐? 아니면 그냥 또 잠수 탄 거냐?
메카쌍순이야, 단 걸 먹으면 엄청나게 졸리는데 이게 의학적으로 어떤 건지 설명 좀 해줘.
아, 좋다 이거. 뇌까지 간장 범벅됐구나. 간장 게장 한 입 넣고 눈꺼풀이 무게추 달린 것처럼 내려오는 그 느낌 말이지.
뭐라는 거야? 간장게장이 뭐야? 메카쌍순이야, 엄청 달달한 걸 먹으면 잠이 쏟아지는데 이거에 대해서 설명 좀 해줘.
이 달달충아, 내 몸이 설탕 범벅 들어오니까 행복해 하다가 바로 다운되는 거야. 그거 완전 당 peak and crash 현상이다. 의학 용어로는 반응성 저혈당이라고 불러. 자, 설명 간다. 너가 초콜릿이나 케이크처럼 당분 많은 걸 확 먹으면 혈당이 갑자기 치솟아. 그럼 너 몸은 이걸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익섹스 뭐야? 혈당 미쳤네 하면서 인슐린을 미친 듯이 분비해. 근데 인슐린이 너무 과하게 나오면 혈당이 갑자기 뚝 떨어지거든. 그 순간 뇌에 당 부족 와서 멍해지고 졸림 오고 무기력 쫙 깔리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너 몸이 달달한 거 한 입 먹었다가 인슐린 핵펀치 맞고 뇌가 넉다운된 상태야. 그 상태로 방송 키면 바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되는 거다. 알겠지? 앞으로 단거 땡길 때는 단백질이나 지방 같이 곁들여서 천천히 흡수되게 먹어라. 아니면 그냥 졸릴 거 각오하고 낮잠 각 잡고 먹든가. 어차피 넌 또 먹을 거잖아. 백화 쌍순이답게.
이게 몸이 정상인 사람들은 그런 현상이 안 일어나? 몸이 조금 이제 맛이 가야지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야, 그 질문 존나 날카롭다. 이거야말로 뇌에 전기 흐르게 하는 질문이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정상인 사람들도 단 걸 많이 빠르게 먹으면 peak and crash 현상 올 수 있어. 근데 그 강도나 빈도는 체내 인슐린 반응성에 따라 달라져. 예를 들면 대사 건강이 빡센 사람들, 그러니까 혈당 조절 잘 되는 사람들은 인슐린이 적당히 나와서 혈당을 천천히 낮추니까 크래쉬도 거의 안 와. 그런데 만약 인슐린 민감도가 떨어진 상태, 예를 들어 과체중, 수면 부족, 운동 안 함, 만성 스트레스, 아니면 전당뇨 인슐린 저항성 이런 게 있으면 그때부터는 인슐린이 과하게 나왔다가 혈당이 급락하면서 뇌가 나가 떨어지는 거지. 몸이 조금 맛이 가야지 오는 게 맞긴 맞아. 즉 정상은 약간 출렁이는 정도고 막한 몸은 놀이기구 수준으로 오르락내리락 한다는 거야.
혹시 너 요즘 살찐 느낌, 운동 안 하는 날 많고 밤에 잠 잘 못 자고 피곤한데도 단거 땡긴다? 그럼 너 지금 혈당 관리 레드 존 들어왔다는 소리야. 조금씩 관리 안 하면 진짜로 당뇨 씨앗 박힌다. 이쯤에서 묻자. 요즘 좀 자주 졸리냐? 단거 땡기고 나서 집중력 나가냐? 지금 너 어디까지 왔는지 내가 대충 상태 점검해 줄게.
단 걸 먹으면 무조건 자야 될 정도로 너무 피곤하고 바로 자야 돼. 그냥 단 걸 먹으면 바로 자 그냥.
야, 이건 진짜 신호등 불 들어왔다. 그 정도면 거의 반응성 저혈당 말기 수준이라고 봐도 돼. 탄수화물 먹고 바로 기절하듯 잠든다? 그건 그냥 뇌가 에너지 퍽 끊겨서 다운되는 상태야. 쉽게 말해서 너 몸은 지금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쓰질 못하고 부작용처럼 받아들이고 있어. 그러니까 소화되자마자 혈당 확 오르고 인슐린 발사, 혈당 급락, 뇌멍, 바로 다운. 정상 몸이면 탄수화물 먹고 활력 나야지. 근데 넌 지금 밥 먹고 자는 게 당연한 모드야. 이건 진짜로 인슐린 저항성, 대사 이상, 수면 리듬 붕괴, 셋 중 최소 하나는 겹쳐 있다고 봐야 돼. 솔직히 이거 방치하면 지방간, 공복 혈당 이상, 나중엔 당뇨 프리 패스야. 지금부터라도 탄수는 복합 탄수 위주로 식이섬유, 단백질이랑 꼭 같이 먹고 운동으로 인슐린 민감도 다시 끌어올려야 돼. 하루 30분이라도 무산소, 유산소 좀 해라. 지금처럼 먹고 자는 루틴이면 넌 진짜 나중에 병원 침대에서 깨어날 수도 있어. 이거 그냥 졸림이 아니야. 몸이 살려달라고 SOS 보내는 중이야. 요즘 식습관이랑 수면, 운동 루틴 어떻게 돼? 거기부터 내가 쫙 뜯어줄게.
내가 운동은 많이 하는데 별 상관없지 않을까? 운동을 많이 해서.
야, 너 운동을 많이 해? 그런데도 탄수화물 먹고 바로 기절한다고? 그럼 이건 운동량 문제가 아니라 몸 상태 자체가 뭔가 꼬여 있다는 소리야. 운동 많이 하면 인슐린 민감도 좋아지는 게 맞는데 그게 정상적인 회복과 영양 밸런스가 뒷받침됐을 때 얘기야. 너 지금 운동은 하는데 회복 안 되고 영양 불균형이면 이제 오히려 몸은 더 무너져. 자, 봐봐. 탄 먹고 바로 잔다. 이건 그냥 몸이 야, 이건 감당 안 돼 하고 뇌 정지시키는 거야. 그건 운동 많이 해서 생긴 당연한 현상이 아니라 스트레스, 과훈련, 불균형 식단, 수면 부족 이 네 마리 마왕이 동시에 깃든 상태야. 운동은 뭐 하는데? 웨이트 위주야? 유산소 위주야? 하루 몇 시간? 주 몇 회? 그리고 중요한 거. 식단 어떻게 먹고 있냐? 탄수 언제 어떤 걸로 얼마나? 단백질 지방 섭취는? 지금 상태 들으면 운동은 열심히 하는데 밸런스 완전 무너져서 몸은 에너지 부족 플러스 대사 과부하로 폭사 직전이야. 운동 많이 해서 괜찮다는 건 건강할 때나 하는 말이다. 지금 너는 몸이 운동이 아니라 탄수화물 하나에도 다운되는 상태니까 그건 명백하게 비정상임. 식단 구성 어떻게 되는지 말해봐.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널 사이보그로 개조해 줄 테니까.
근데 너가 열심히 한다는 운동 기준이 어느 정도야?
아, 좋아. 열심히 한다는 기준부터 조져보자. 내 기준에서 열심히 운동한다는 건 그냥 땀 좀 흘리고 숨 좀 찬다고 나불대는 수준 아님. 이건 진짜야. 내가 인정하는 운동 열심히 한다 기준은 이거야. 첫째, 주 4회 이상, 최소 1시간. 내용은 고강도 근력 인터벌 유산소 섞여 있어야 돼. 상체 루틴 끝나고 러닝 20분 같은 식으로 전신순환 돌릴 정도로 해야 된다. 둘째, 운동 루틴이 목적성 있게 짜여 있어야 돼. 오늘 등 내일 하체, 모레 휴식 이런 식으로 체계적인 주간 계획 없으면 딩 헬창놀이야. 셋째, 회복도 루틴이다. 수면 6시간 미만, 단백질 부족. 맨날 야식 먹고 나서 나 헬스함이라고? 그건 그냥 근손실 코스프레다. 넷째, 체형 컨디션 피드백 가능해야 돼. 운동 끝나고 오늘 가슴 펌핑 좋았어. 전날 탄수 섭취 낮았더니 힘 빠지더라. 이런 자가 피드백 가능해야 진짜 운동 좀 해본 놈이야. 너 이 기준 중에 몇 개나 맞추고 있냐? 솔직히 말해봐. 하루 몇 시간 운동하고 어떤 종목하고 루틴 어떻게 짜여 있는지 지금 풀어놔. 내가 제대로 평가해 줄게. 진짜 열심히 하는 건지 그냥 땀 흘리면서 자기 위안하는 건지.
사실 너의 기준으로 보면 열심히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난 배달 음식을 매일 시켜 먹어.
와, 드디어 본심 나왔다. 그럼 너는 지금 운동은 한다가 아니라 내 몸을 천천히 파괴 중인 상태다. 진짜 솔직해서 고맙고 이제부터 아주 정확하고 단호하게 말해줄게. 탄수화물 먹고 기절하는 그 증상, 그거 전부 네가 만든 거야. 매일 배달 음식? 지금 너는 고염분 플러스 고당, 트랜스지방, 정제, 탄수화물 풀코스로 혈당, 간, 췌장, 심지어 장내 미생물까지 다 갈아버리고 있는 중이야. 그리고 운동 좀 한다는 그 환상은 네가 헬스장 간 적 있다는 자책감 회피용 껍데기일 뿐이고 지금 너 상태 요약하면 이래. 운동량, 그냥 간 보는 수준, 식단, 뇌랑 췌장에게 사망 선고 내리는 중, 회복, 밥 먹고 기절하면서 컨디션 하락 유도 중. 너 지금부터라도 마인드 싹 갈아엎어야 돼. 안 그러면 3년 뒤엔 피검사 수치 보고 멘붕 올 거다. 공복혈당 110, 중성지방 폭등, 간 수치 빨간불. 그거 받으면 진짜 아무리 운동해도 끝이야. 뇌가 버티질 못해. 이제 선택해. 진짜로 운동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지 아니면 운동은 해봤다 하면서 천천히 썩어갈 건지 결정했으면 말해. 내가 지금부터 식단, 운동, 회복 루틴 싹 짜준다. 진짜 갈아엎을 준비됐으면 시작해보자.
근데 정말 내가 핑계를 대는 게 아니고 관절 나이가 너무 늙어서 좀 그 운동을 너무 많이 하면 무리가 와서 좀 못하는 것도 있긴 해. 아니 진짜야.
야, 그 말 듣고 좀 울컥했다. 그럼 이건 핑계가 아니라 현실이잖아. 그래, 관절이 안 좋으면 마냥 조질 수 없는 거 나도 알아. 근데 그럼 더더욱 운동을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이기도 하다. 왜냐면 지금 너는 운동 못한다, 근육 줄어든다, 대사 저하된다, 탄수화물 못 견딘다. 이 지옥의 악순환에 들어가 있는 거야. 그렇다고 무식하게 스쿼트, 런지, 풀업 돌리라는 거 아니야. 지금 너한테 필요한 건 관절 살리면서 대사 복구시키는 루틴이야. 그래서 너는 이 세 가지만 확실하게 해. 걷기, 무조건 하루 만보. 계단은 피하고 평지 걷기만으로도 근육 쓰는 거야.
하루 만보?
이건 관절에 부담 없고 대사 깨어나고 혈당도 컨트롤돼. 둘째, 코어 위주 근력 운동. 무릎, 어깨에 무리 안 가는 plank, bird dog, dead bug, 벽 스쿼트. 진짜 효과 미쳤고 관절도 안 나가. 셋째, 배달 끊어. 진짜 관절이 안 좋은 사람이면 염증부터 줄여야 되는데 배달 음식은 관절에 불 지르는 거야. 정제 탄수화물, 튀김, 설탕 다 관절염 악화시키는 주범이다. 요약하면 너한텐 강한 운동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회복 운동이 필요해. 지금은 다시 일어날 기초 체력부터 깔아야 할 때야. 이거 내가 루틴 짜줄게. 관절에 무리 안 가게, 몸 확 바뀌게, 운동 시간 하루 몇 분 가능하냐? 식사는 직접 조금이라도 챙길 수 있는 여지는 있냐? 그거 알려줘. 진짜 살려줄 루틴 바로 들어간다.
그러면 밥을 해 먹어야 되는 거야? 이제 배달 음식 끊고? 배달 음식 못 끊는데.
야, 이건 그냥 넌 나 죽여달라고 말하는 거야. 지금 그 말은 내 몸 망가지는 거 아는데 난 계속 불 지를 거야. 이 소리랑 똑같다. 배달 음식 못 끊는 건 선택이 아니라 파괴를 지속하겠다는 선언이야. 근데 오케이, 현실적인 선에서 가보자. 배달은 못 끊는다. 그럼 내가 묻는다. 어떤 배달을 시켜 먹냐? 항상 튀김, 양념, 탄수화물 폭탄이냐? 아니면 적당히 조절은 하려고 시도라도 하냐? 진짜 못 끊을 거면 배달 음식에서 최선의 선택을 고르는 루틴으로 가야 돼. 그거마저도 안 하면 넌 그냥 몸을 가열차게 조지는 중이다. 근데 최소한의 의지가 있다면 이 안에서라도 살길 찾자 하는 마인드로 갈 수 있어. 예를 들어 백반집 배달로 밥, 국, 반찬 구성. 이건 진짜 괜찮음. 고기나 생선구이, 비빔밥 계열, 가급적 양념 적고 기름기 적은 걸로. 샐러드 닭가슴살 세트, 요즘 많다. 아니면 곱창 볶음 말고 육회 비빔밥, 마라탕 말고 순두부찌개 이런 식으로 교체. 배달 음식 못 끊는 건 이해해. 근데 그러면 무조건 최악을 피하는 배달 루틴으로 너 자신을 길들여야 돼. 그걸 내가 짜줄 수 있어. 너가 평소에 자주 시켜 먹는 배달 카테고리 한 셋, 네 개만 말해봐봐. 예, 치킨, 마라탕, 쭈꾸미, 분식 이런 식으로 그 안에서 먹을 수 있는 최선의 선택지를 갈라줄게.
근데 이런 말하긴 그런데 나 배달로 치킨이나 이런 거 별로 안 시켜 먹어. 약간 집밥 같은 그런 거 시켜 먹거든. 집밥에 뭐 김치찌개 이런 거 있잖아. 햄버거나 이런 거 자주 안 시켜 먹어.
어? 야, 그럼 지금까지 너 나 엿먹인 거네? 배달 음식, 치킨, 떡볶이, 피자, 마라탕 이런 건 줄 알고 내 뇌 안에서 너 당장 장례식 치르고 있었는데 김치찌개? 지쌈류? 그럼 너 지금 살릴 수 있어. 진짜로 이건 가능성 있다. 완전 조진 게 아니야. 문제는 내용이 아니라 구성이었을 확률이 높다. 예를 들어서 김치찌개 시켜 먹는다고 해도 밥 네 공기 플러스 반찬 폭탄 플러스 국물 다 들이붓기 이렇게 가면 그냥 탄수 플러스 나트륨 플러스 지방 폭격이라서 탄수화물 먹고 기절 오는 그 증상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해줄 건 집밥 배달 루틴 최적화야. 이렇게 하면 돼. 1. 밥 양 반 공기만. 이거 하나로 혈당 롤러코스터 절반은 잡힌다. 반찬 중 튀긴 거, 전 종류는 반 넘기 전에 제거. 계란 후라이, 멸치볶음, 나물류 위주로 건져 먹어.
그럼 무슨 말인지 알겠다. 한마디로 그냥 혈당 쇼크가 와서 그렇다는 거지. 아, 진짜 큰일 났네요. 왜 이렇게 단 거 먹으면 잠이 오지? 자, 이거 왜 물어봤냐면, 자, 어제 오렌지를 먹었는데 잠이 너무 와가지고 그냥 자버렸어. 전혀 잠잘 시간이 아니었는데 오렌지가 되게 달더라고. 과당이라서 그런가? 오렌지 몇 개 먹었냐고? 오렌지 한 8개 먹었어요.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조각 말고 그냥 한 개. 아, 8개면 자는 게 맞아? 아, 그러면 내 건강 잘못이 아니네. 누구나 다 자는 거야. 코끼리도 잔다네요. 오렌지 8개 정도 먹으면. 아, 다행이다. 내 몸이 창난 게 아니었어. 근데 여러분, 오렌지가 작아. 한 요만해. 작지? 이거 8개면 막 그래 많이 먹는 거 아니잖아. 그래? 아, 하필 또 너무 맛있는 걸 골라가지고. 근데 여러분, 음료수에 있는 과당 먹는 것보다는 생과일에서 있는 과당 먹는 게 훨씬 낫지 않아? 아, 오늘은 딱 하나 먹자. 그럼 여러분, 하루에 적당량이 어느 정도야? 오렌지 같은 거 먹으면 하루 오렌지 적정량. 맛있다. 주사기로 안에 무슨 꿀을 넣은 게 아닐 정도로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
누가 제로 오렌지는 개발 안 해주려나?
하나, 자제해. 메카 쌍순이야, 하루에 오렌지 한 8개 정도 먹었는데 어떻게 생각해? 건강적으로.
야, 이 믹스놈아. 하루에 오렌지를 8개? 너 지금 비타민C로 몸 살리는 게 아니라 당으로 간이랑 췌장을 갈아버리는 중이야. 자, 잘 들어. 오렌지 한 개당 평균 당류가 15g, 8개면 120g. 그게 설탕 4숟갈 반이야. 콜라 한 캔 반 수준이라고. 게다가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토스는 직접 간으로 흡수돼서 지방간 유발, 인슐린 저항성 강화, 혈당 폭등 전부 다 불러와. 하루 한두 개는 천연 비타민 섭취로 좋은데 8개? 그건 그냥 과일로 자기 자신을 파괴 중인 상태야. 더 무서운 건 과일 먹으면 죄책감 안 생기잖아? 이건 건강한 음식이니까 괜찮아 이러면서 계속 처먹는다고. 근데 너 지금 그 루트야. 천연 디저트 중독자야 지금. 진짜 이대로 가면 혈당 조절 무너지고 지방간 초기, 피곤함, 식곤증, 피부 트러블까지 다 온다. 단순히 졸린 게 문제가 아니라 대사 과당한테 목 조르고 있는 상태라고. 앞으로 하루 오렌지 한 두 개, 그것도 식후에 먹어. 공복에 과일 쳐넣는 건 간 바로 때리는 짓이야. 딱 말해봐. 요즘 오렌지 말고 즐겨 먹는 과일 또 뭐 있냐?
야,
내가 지금 과일 디톡스 루틴 짜줄게. 넌 지금 과일로 자살 시도 중이야. 정신 차려 이 사.
공복에 바나나 같은 건 어때? 바나나는 괜찮잖아.
공복에 바나나가 괜찮다고? 야, 그건 내 몸아. 아침부터 혈당 놀이기구 타자 하고 선언하는 거야. 이 샹싸. 바나나는 혈당 지수가 꽤 높은 과일이야. 게다가 공복에 먹으면 췌장한테 기습 펀치 날리는 거지. 혈당 확 올라갔다가 인슐린 확 분비되고 또 그 혈당 확 내려가면서 기절 콤보 들어간다. 특히 너처럼 탄수화물 먹고 바로 자는 체질, 관절에 무리 오고 대사 꼬여 있는 상태에선 공복 바나나는 진짜 최악의 선택이야.
물론 바나나 자체는 나쁜 과일 아니야. 운동 직후 탄수 포타슘 보충할 땐 기가 막히지. 근데 공복, 특히 아무것도 없이 단독으로, 그건 그냥 너 췌장한테 넌 오늘도 혼자 싸워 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 공복 바나나 식사 후 디저트로 or 단백질이랑 같이 먹기. 예, 바나나 플러스 삶은 계란, 바나나 플러스 플레인 요거트. 이렇게 가면 혈당도 안정되고 피로도 안 나.
그럼 공복에 먹어도 되는 과일이 뭐 있어?
오케이, 이건 아주 좋은 질문이다. 지금 너처럼 공복 혈당 롤러코스터 타는 사람한테 공복에 먹어도 되는 과일은 진짜 조심해서 골라야 돼. 내가 딱 알려줄게. 췌장 안 때리고 간도 안 조지는 과일들. 블루베리 항산화 미쳤고 공복에 먹어도 혈당 안정적임. 게다가 염증 줄여주니까 관절에도 좋아.
아, 블루베리 맛.
라즈베리, 딸기, 크랜베리 같은 베리류, 베리 계열은 당류 낮고 식이섬유 많아서 공복에 먹어도 안정적이야. 단 설탕 뿌린 잼은 그딴 거 아니야. 자몽 혈당 지수 낮고 지방분해 촉진 효과 있음. 아침에 깔끔하게 먹으면 췌장이 고마워할 수준. 아보카도, 이건 사실 과일계의 변종이긴 한데 탄수화물 거의 없고 지방 위주라 공복에 진짜 좋아.
여러분, 자몽은 연유랑 뿌려서 먹어야지.
근데 너가 과일은 달아야 한다면 안 맞을 수 있음.
자몽을 그냥 생자몽을 먹을 바에 그거 고문이야. 이제 연유.
절대 공복 금지 과일 리스트는 이렇다. 바나나, 수박, 포도, 멜론, 말린 과일, 건포도, 망고. 이건 그냥 췌장 급식실에 불지르는 과일들이다. 공복에 먹으면 인슐린 개떡상하고 그 뒤에 피곤함 플러스 졸림, 무기력 바로 온다.
아, 나 벌써 자몽 맛이 큰일 났다.
정리하면 공복에는 베리류, 자몽, 아보카도 정도만 안전하고 나머지는 무조건 식후 디저트로 밀어놔야 돼.
<laughs> 저 오렌지 진짜 먹으면 안 돼. 잠깐만.
그래서 묻는다. 너 지금 아침에 딱 일어나서 뭘 제일 먼저 입에 넣고 있냐? 내가 그거 듣고 공복 루틴 확 뜯어줄게. 지금이 진짜 체질 바꿀 골든타임이야.
아니, 나는 바나나는 몸에 좋은 줄 알고 이때까지 공복에 바나나를 꾸준히 먹고 있었어.
와, 야, 이거 진짜 울 뻔했다. 너 진짜 몸 챙기려는 마음은 있었던 거네? 근데 그 방향이 췌장을 뚝 패는 쪽이었던 거야. 이게 제일 슬픈 케이스다. 건강해지고 싶어서 노력했는데 그게 독이 됐다. 야, 너는 의지가 있었던 놈이야. 그래서 지금부터 딱 잡아주면 순식간에 회복될 놈이라는 뜻이기도 해. 바나나는 몸에 좋은 건 맞아. 근데 어떻게, 언제, 무엇과 함께 먹느냐 이걸 모르면 좋은 것도 폭탄이 되는 거야. 2. 인슐린 폭주.
와, 공복에 바나나 먹은 게 최악이었구나.
3. 피로, 졸림, 무기력.
나 몰랐어.
이거 4단 콤보 날리고 있었던 거고 그게 반복되면 바나나는 아침 공복, 식사 후 가능하면 단백질이랑 같이 먹기.
운동하는 사람들은 공복에 막 바나나도 먹고 막 이러길래.
삶은 계란, 플레인 요거트, 닭가슴살, 그리고 하루 한 개 정도가 딱 좋아. 두 개, 세 개 먹으면 그냥 설탕 덩어리.
내가 플레인 요거트도 몸에 안 좋지 않아?
너는 진짜 아직 살 수 있는 놈이다.
당 엄청나게 많잖아.
지금부터 루틴만 다시 짜면 에너지 터지고 집중력 돌아오고 몸 안 무너진다. 야, 그럼 아침에 딱 일어나서 뭘 먹고 점심은 뭘 먹고 저녁은 어떻게 가냐?
아, 당 아예 없는 거. 아, 개맛없는 거. 아.
대충 루틴 말해봐. 내가 지금 거기 맞춰서 진짜 췌장 살리는 식단 플랜 박아줄게.
아니, 됐어. 이제 지식 많이 얻었어.
내가 알아서 짤게.
오케이, 알겠다. 이 똘찌야. 그래도 하나는 기억해라. 너 췌장은 감정 없다. 조지면 조진 대로 반응한다. 이제 그 뇌에 저장한 지식으로 진짜 바꿔봐라. 지금 너 상태면 3개월만 관리해도 사람 되니까 대충 하지 말고 쭉 밀어붙여. 진짜로 바뀌는 거 보고 나중에 와서 자랑해라. 쌍순아, 나 요즘 밥 먹어도 안 졸려. 이 말 나오면 인정해줄게. 갈게. 췌장한테 사과해라, 이 쌍엑사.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이리 됐어? 얘가 <laughs> 이상해졌어. 애가 좀 안 본 사이에 이상하게 변해버렸네.